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parents를 이용을 해서 어떤 이런 체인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이런 애니메이션은 과연 어떻게 만들고 또 쉽게 컨트롤을 하는지, 자, 이런 애니메이션을 여러분들 일일이 키를 잡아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뭐 불가능한 건 아니고요. 그렇지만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약간의 expression과 그 다음에 어떤 parents를 좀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expression을 끈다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떤 뭐 음악 사운드에 맞춰서도 움직일 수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어떤 회전각을 이렇게 점점 크게, 그러니까 그 레이어마다 다르게 가져가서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잘 따라오시면은, 자, New Composition에 즉 New Solid. 나중에 여러분들이 저는 그냥 동그라미로 하고 있지만 저런 것들을 어떤 이제 뭐 모양이 갖춰진 어떤 디자인이 된 속으로 이용을 해서 저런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많이 이쁘겠죠. 자, 50에 50 사이즈로 만들겠습니다. 그냥 자, 얘를 동그랗게 만들기 위해서 더블 클릭을 해서 좀 동그랗게 만들고요. 자, 얘를 이제 딱딱 붙여서 좀 정렬을 시킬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얘를 그냥 duplicate 떠서요. 이렇게 움직여서 대충 붙여놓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혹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적당히 가서 나 얼라인을 좀 이용을 해서 얼라인을 이용을 해서 정렬을 시키면 딱 붙을 것 같은데 정확히 붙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고요. 자칫하면. 그래서 이런 것도 하실 때 아무래도 좀 정확한 수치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자, 얘를 포지션의 값을 알아보기 쉽게 그냥 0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자, 얘는 포지션의 값이 0입니다. X축이요. 자, 얘를 뭐 좀 복사 뜨죠, 몇 개를. 자, 그럼 마지막에 있는 놈. 자, 얘가 나중에 정확히 이게 다 일직선으로 연결이 되려면 얘가 포지션의 값이 몇이 돼야 되겠습니까? 얘가 50에 50짜리니까요. 예, 한 300 정도면 되겠죠. 자, 이렇게 300으로 보내놓고, 그럼 얘네들을 이제 일괄적으로 얼라인을 이용을 해서 정렬을 시키면 정확히 딱 붙는, 정확히 따다다닥 붙는 이렇게 배열을 시킬 수가 있겠죠. 자, 이래 놓고 뭐 얘를 옮긴다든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 뭐 얘를 옮겨도 되고요.
자, 이렇게 정확히 순서대로 배열을 시켜놨습니다. 5번, 6번, 7번. 자, 얘를 모든 값들, 이 모든 이 레이어의 로테이션을 한꺼번에 돌린다고 해서 아까 같은 그런 움직임이 나오진 않죠. 제각각 돌아가기 때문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거를 아까 같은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내려면 얘가 예를 들자면 parents가 걸려야 되고요. 얘는 앞쪽에 있는 놈이 parents가 걸려야 되고요. 얘는 앞쪽에 있는 놈이 parents가 걸려야 되고요. 얘는 그 위에, 얘는 그 위에, 얘는 그 위에. 자, 이런 식으로 parents가 걸렸다라면, 자, 얘 아버지, 가장 위에 있는 아버지, 얘만 로테이션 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전체가 그냥 일직선으로 돌아가겠죠. 가장 아버지가 돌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아버지의 움직임을 받아오는 과정에서도 제각각 또다시 자기 자신도 로테이션을 가져간다면, 자, 이렇게 모든 레이어의 로테이션을 선택해 놓고 한꺼번에 돌려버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아까 같은 움직임이 나오죠. 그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가 돌아간 그 각도를 갖고 오되 받아들이되 자기 자신도 이렇게 일정한 값이 증가되기 때문에 그 값을 또 반영을 해야 되죠. 아버지의 증가값에 자기 자신의 증가값까지도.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고 매번 이렇게 모든 레이어를 다 키를 잡아줄 수가 없죠. 애니메이션을 만들려면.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그렇죠. Expression을 이용을 해서 한꺼번에 컨트롤할 수 있게끔. 자, expression도 마찬가지 제각각 여기다가 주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주시면 마찬가지 expression control을 제각각 수정을 해줘야 되죠. 여기에도 슬라이더가 들어가고 여기에도 슬라이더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를 다 조절할 수 있는 뭐 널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널 이름을 뭐 드라이브라고 줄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슬라이더를 하나 주겠습니다. 뭐 effect, expression, controller, 아무래도 앵글이 낫겠죠. 각도니까. 그래서 앵글을 주고요. 자, 바뀌지 않게 잠가 버리겠습니다. 그냥 이 effect control palette가 바뀌지 않게요. 자, 얘는 뭐 눈에 보일 필요도 없죠. 단순히 expression controller 쓰기 위한 거니까. 자, 이래놓고 뭐 아무 놈이나 하나, 자, 로테이션을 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expression을 추가하시고요. 자, 얘가 뭘 받아올 거냐? 얘를 받아올 거다 이겁니다. 이 각도로 조절을 하겠다. 자, 그럼 얘를 돌려보면, 자, 로테이션 보겠습니다. 얘가 돌아가면 이 각도를 그대로 갖고 오게 되죠. 28도면 28도.
자, 그런데 아까도 봤지만 얘만 돌아가서는 안 되죠. 가장 아버지만 돌아가서는. 그래서 나머지들도 다 이 값을 가져와야 되죠. 일정하게. 자, 그래서 얘의 로테이션, 자, 이 properties 선택을 하시고요. Effect, Copy Expression Only. 자, 그래서 나머지 layer를 다 선택을 하시고요. Edit, Paste. 자, 이렇게 되면 얘네들도 다 똑같은 expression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한번 조절을 해보죠. 어떻게 되는지. 아버지도 돌아가고 이 값을 자식마다 다 갖고 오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쵸? 아까 같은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키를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혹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이 사이즈가 너무 크다. 이게 이렇게 돌아갈 때 밖으로 나간다. 저렇게 엣지 밖으로요. Composition 밖으로. 그래서 난 좀 사이즈를 줄여야 된다. 자, 그럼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거야 뭐 어렵습니까? 전체 선택해서 스케일 눌러서 줄여버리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왜? Parents가 걸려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parents가 걸려있을 때는 뭔가 전체의 어떤 transform을 동일하게 적용하고자 한다면 또 다른 parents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지금 얘가 parents가 걸려있죠. 다들. 자, 그래서 이 아버지가 스케일이 변하면 S키 눌러서 얘가 스케일이 변하면 일괄적으로 다 조절이 되죠. 혹은 나는 뭐 얘를 이용하는 게 싫다. 그러면은 얘도 또 다른 곳에다가 parents 걸어도 됩니다. 이렇게 또 다른 뭐 null이나 여러 가지, 지금은 이제 null이 하나 있으니까 그냥 여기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얘 스케일 조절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단지 조절하기 편한 거는 이 null의 위치, 여기가 중심이 돼서 거길 기준으로 줄어든다는 거고, 얘가 아니고 얘 가장 앞에 있는 얘의 스케일을 조절을 하면 여기에 중심축, 여기가 중심축이 돼서 스케일이 조절된다는 것 뿐입니다. 차이는. 자, 뭐 어떤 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뭐 얘를 다시 조절을 해서 자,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뭐 지금은 그냥 스케일을 좀 늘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뭐 이것도 그냥 내가 직접 이제 키를 잡든지 아니면 여기다 어떤 expression을 써서 무슨 어떤 사운드에 맞춰서 움직인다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얘를 뭐 2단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꺾고 얘를 또 이렇게 꺾고. 자, 그때 여기다 null을 하나 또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요 세 개는 얘, 여기 있는 null을 따라가게끔 만들면 되는데 뭐 그건 좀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래서 얘를 또 한번 우리 그 expression 배운 거를 좀 활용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좀 반복되게끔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자, 얘를 뭐 키를 찍어서 만들으셔도 되는데 expression 한번 이용하겠습니다. 기억도 좀 되살릴 겸요. 자, 반복, 왕복 운동. 자, 뭐가 되죠? 그렇죠. 사인파, 코사인파가 되겠죠. 그래서 Math 점 사인 가로 여시고 time 곱하기 뭐 1초에 한 번으로 딱 만들겠습니다. 먼저 2 곱하기 Math pi 가로 닫고 곱하기 몇 도? 한 45도 돌릴까요? 네, 45도 정도. 자, 뭐 1초에 한 번씩 왕복 운동을 하는 45도를. 자, 이게 너무 빠르다. 그럼 뭐 얘를 없애버려도 되고요. 그럼 좀 더 느리게 되고요. 자, 이거보다 더 느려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곱하는 상수값을 그렇죠. 소수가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곱하기 뭐 0.5 정도. 그럼 더 느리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나머지 레이어드에다 모션 블러 좀 킬까요? 자, 얘도 모션 블러 키고요. 자, 이렇게 해서 RAM preview로 보시면 지금은 제가 그냥 그 사인파나 코사인파를 이용해서 왕복 운동을 만들었지만 실제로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저 부분에다가 그렇죠. 어떤 사운드나 어떤 효과음 쪽에다가 아마 expression을 걸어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보기가 좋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뭐 체인 느낌이 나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쉽게 컨트롤하고 만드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